음, 그때 스물두 살 때 자꾸 뭐 예전 이야기하는 것 같아서 막 요즘 되게 극혐하시는 라떼 같은 이야기가 될까 봐 되게 부끄럽더라고요, 사실. 근데 그때 첫 연애를 할 때인데 아, 진짜 헤어지고 나서 막 사람이 식음을 전폐하더라고요. 그래서 와, 사람이 이렇게 될 수도 있구나. 한 한 달 정도 했습니다. 한 달 정도 식음을 전폐하길래.
이야, 그럴 때도 있었습니까?
아, 그때, 그때 만든 노래야 이게.
아예, 아, 제가 어마어마한 걸 불렀네요.
어, 어, 그래서 좀 시간이 지나고 나면 좀 그 어떤 기억들이 정리가 되잖아요.
이야.
정리가 되면서 도저히 부끄러워서 못 부르겠더라고요, 나중에.
그래서 제가 <laughs> 한 살이라도 저는 제가 네, 했는데 사실 막 뭐라 그러지? 잘 공연 때는 잘 안 했었어요. 네. 근데 오늘 짜다 보니까 이 첫 곡부터 뭔가 어둠의 기운이 <laughs> 너무 몰려와가지고 근데 뒤에 가면 조금 풀리겠죠. 네.
아, 오늘 근데 막 밑도 끝도 없는 멘트와 함께하는 막 신나는 노래 이런 노래 잘 없어요. 저희가 그 한때 그 행사계에서 수고를 많이 해서 어떻게든 좀 뭐랄까 일이 좀 많아져가지고 저희도 모르게 계속 그런 노래들을 하다가 조금 주저앉았다고 할까요? <laughs> 되게 힘들어하면서 공연 좀 쉬었죠. 쉬었다가 다시 하니까 저는 그런 신나는 노래들 좋긴 한데 소영 씨는 이것저것 좀 고민이 많아서 그렇지 않나요? 문제 시작 부르는 거 되게 힘들어하더라고요.
아, 아 그거는 좀 늙었더라고요.
네, 네.
제가 이 그 사이에. 아, 그 마지막에 사자후를 이렇게 막 날려야 되는데 아, 그거를 하다가 몇 번 우사를 당해가지고 네. 그때 아마 한밭이라고 그 아마추어 조토끼라고 있는데 그, <laughs> 그 형님께서 이렇게 그때 사자후를 잘못 날렸는데
음.
차를 차를 못 대가지고 항상
저보고 공연 끝나고 나서 어깨를 치면서 얘기를 하시더라고요. 계속 그대로 하면 된다고. <laughs> 네. 근데 아, 네.
오늘 월요일 아침 인사 조금
조금 더 연말을 하겠습니다. 네.
오늘 문제 시작 되나요?
에? 아예 씨디가 없어가지고. <laughs>
네, 어, 다음 노래도 어,
일찍 일찍 다니십시오. <laughs> 친구가 처음으로 놀러 왔어요. 네.
저희 문진표 작성
다음 곡도 미발표곡이고요.
앉으면 됩니다. 네.
음,
뭐 저런 친구가. 아휴. <laughs> 네.
앉, 앉으시고 할까요?
네, 네.
아, 아까 그 아마추어 줄토끼님 말씀하셨는데 제가 얼마 전에 이사를 해가지고 옆집에 아마추어 줄토끼님이 살고 계세요. 여전히 제가, 저는 이제 같은 고향이라 가지고 예전에 고향에 있을 때부터 알던 형인데 정말 십몇 년을 지금 보고 있지만 사람이 참 어떻게 저렇게 한결같이 아무런 말이 없을까 같이 있으면 그런 생각을 합니다. 굉장히 멋있는 형이죠.
아, 그래도 저는 되게 기억나는 게 정말 추운데 그 그루브 구루마라고 그 구루마 앞에서 야외 공연을 한 적이 있었어요. 한바 씨가 운영하는 건데 그때가 발렌타인데이였는데 정말 오빠 손가락 찢어지는 줄 알았거든요. 근데 그러고 이제 공연하고 이렇게 터덜터덜 가는데 저 뒤에서 누가 막 달려오는 거예요. 그게 이제 한바 씨였는데 달려와가지고 두 손에 뭐를 이렇게 쥐어주는 거예요. 봤는데 초코파이 정이었습니다. <laughs> 그래서 아, 선배님 이러면서 네, 갔습니다.
그걸 주면서 또 아무 말도 안 했어요. 씩 웃고 갔었어요. 멋있더라고요, 사람이.
좋아합니다. 네.
네. 음.
다음 곡 뭐죠?
네, 다음 곡은 나야 나라는 곡이고요. 이, 이 노래도 미발표곡이고요.
나야, 나야.
음, 아까 이야기했던 변화 시리즈 중에 또 하나입니다. 음. 변화가 필요한데 모든 문제가 다 저일 리가 없죠. 저를 둘러싼 환경이나 제가 통제할 수 없는 여러 가지 요소들이 있지만 그래도 저희가 조금 스스로 좀 안일했던 부분에 대해서 조금 더 생각을 해보자 이런 이야기를 최근에 많이 해서 교수님. 그래서 어, 일단 스스로의 변화를 기하는 노래 나야 나 들려드릴게요. 이게 저는 몰랐는데 아이돌 노래 중에 나야 나가 있더라고요. 그 제목을 바꿀까도 고민했는데 뭐 그분들이 신경이나 쓰겠나마는 검색할 때 그 노래만 나올 거 아니에요. 셋, 넷.
아, 한 번만 더.
네.
빠진 거.
정규 앨범 낸다면 아마 다 수록될 것 같습니다. 이제 올해 그런 생각이 좀 들어요. 자기도 이제 준비해야겠다. 문제가 전부 다 저였습니다. 셋, 넷.
오늘 우연히 바라본 화창한 하늘은 너무 높고 드넓고 그리고 깨끗해. 괜히 비좁게 느껴진 내 맘의 크기는 이건 뭐지 섭섭해 웃음만 나와버렸지. 가진 것이 없어서 잃을 것도 없는데 뭐가 그리 복잡해. 생각에 꼬리 물어 또 뜯어. 아닐 거야. 가진 게 없어서 더 복잡해진 걸 거야. 나도 알아. 문제도 정답도 결국은 나야 나. 문제는 나야 나 나야 나 나야 나. 정답은 나야 나 나야 나 나야 나. 문제는 나야 나 나야 나 나야 나. 정답은 나야 나 나야 나 나야 나.
어제 만난 천사는 악마가 되기도 하고 알다가도 모르겠다 사람의 마음도 사랑. 망쳐버린 낙서 같은 노래를 흥얼거리다 들었던 생각은
나도 알아. 문제도 정답도 결국은 나야 나. 문제는 나야 나 나야 나 나야 나. 정답은 나야 나 나야 나 나야 나. 문제는 나야 나 나야 나 나야 나. 정답은 나야 나 나야 나 나야 나. 오늘 우연히 바라본 화창한 하늘은 너무 높고 드넓고 그리고 깨끗해. 괜히 비좁게 느껴진 내 방에서 나와 룰루랄라 카레 우동 먹으러 가야지.
감사합니다.